자, 아, 오늘은 어, 그 개비언 <clears throat> 개비언을 이제 하러 왔어요. 여기 저번에 그 장비가 어, 내 장비가 와가지고 여기 저기 그 지금 여기 그 엘에이 L형 축구 요거 요거 L형 축구 요거 하기 위해서 브레카로 내가 여기 바닥을 엄청 깠거든. 여기 지금 바닥이 다 암이라 한 이틀을 내가 깠어. 이틀 까고 나라시 쫙 덴바 저기 덴바 딱 맞춘 다음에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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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는 요거 L형 축구 할 때는 그 뭐야 미니 장비가 와가지고 그 L형 축구 하고 나서 지금 이제 세 번째 날이지, 어떻게 보면 내가 왔는데 <clears throat> 예, 지금부터 이제 그 개비언 그 망태 망태에다가 돌 오십 밀리미터, 저게 저 오십 밀리미터인가 오십 밀리미터 좀 더 클 것 같은데 그 돌을 이제 개비언 쌓는 거지. 안에다 돌 넣고서 그 작업을 이제 이제 시작할 거야. 이제 지금 이제 막 이제 어 기초 이제 막 지금 개비언 이제 망을 이제 설치하려고 하는 그 지금 막 시작 단계지. 그리고 지금 덤프도 덤프도 지금 이제 덤프도 지금 오고. 자, 피해야지. <clears throat> 자, 바짝 피해달라고 하니까. 자, 바짝 피해주고. 오케이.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덤프가, 자, 지금 덤프가 <clears throat> 이제 돌이 이제 막 들어오는 거야. 지금 이제 돌 받고 이제 이제 막 시작하는 거야. 이제 지금 시작 단계야. 오케이, 이제 여기까지 점점 이제 내가 과정을 내가 찍어줄게. 점점 여기까지. 아, 위에 저기 그 위에 이제 전기선이 있어가지고 전기선이 있어가지고 지금 저쪽에서, 저, 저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붙죠.
꺾을 수가 없어요. 여기 차가 차하고 지금 철망이 있어가지고.
아, 저기서, 어,
보일 수 있어요? 보일 수 있어요?
저쪽, 저쪽이요?
네.
몰라요. 나 많이 안 가봤어. 요 앞에까지밖에. 그러니까 이런 게 지랄이야, 이런 게. 그러니까 좁고 전기선 뭐 이런 것 때문에 아주 그냥. 자, 일단 뭐 여기 지금 다 지금 전기에 전기선 때문에 더 들질 못하니까 일단 한 삼분의 일만 부리고 지금 다시 지금 내리고 저쪽 가가지고 다시 이제 차를 바꾼 다음에 위치를 돌려가지고 나올 거야. 나와서 다시 이제 부-, 하겠지. 오케이, 여기까지. 아, 야, 이제, 이제, 이제 돌을 이제 넣는 중이고, 돌을. 자, 저번에 그 개비온 그 했을 때처럼 뭐 어차피 뭐 이거 뭐 찍으나 마나한 그런 영상인데 어차피 저번에 찍었으니까 근데 혹시 뭐 놓치는 부분이 있나 해가지고 또 한번 뭐 찍어보는 건데, 저번에 뭐 설명을 내가 충분하게 했었어. 어차피 여기 보이는 부분만 맨 저기 그 앞열에 있는 거, 맨 앞열에 있는 그 보이는 부분만 어 약간 이렇게 비스듬하게, 지금 비스듬하게 보이나 모르겠네. 어, 거기만 비스듬하게 이렇게 하면 돼. 그래야 저기 돌을 이쁘게 여기 이제 하시는 분들이 돌을 이쁘게 싸니까. 그 뒤에 있는, 뒤에 있는 열은 그냥 막, 막 부으면, 어, 뒤에 있는 열은 그냥 막 부으면 되고, 앞에만 사람들이 이렇게 이쁘게 쌀 수 있게.
아, 그렇게 하면 돼. 앞에만. 그거야 뭐, 뭐 개비온은 뭐 그것만 하면 돼. 요렇게 앞부분만, 앞부분만 그 뒤쪽으로만 이렇게 그 경사지게, 이렇게 경사지게 돌을 부어주면, 어, 보이는 면을 여기 사람들이 이쁘게 이쁘게 쌀 거야. 그거 그거. 이게 더 이상 이제 뭐 이거 뭐, 뭐 배울 것도 없어. 개비온은 뭐 불 때 뭐 잘 불고 뭐 그러면 되는 거야. 오케이, 여기까지. 아, 이제 <clears throat> 이제 일 차적으로 여기 아까 부어놓은 거를 사람들이 이렇게 좀 정리를 해놨어. 이쁘게 앞에 이쁘게 정리해놨는데 이제 모자라는 거를 다시 또 이렇게 부어줘야 되잖아. 어, 다시 이렇게 부어줄 때 정리해 놓은 거, 사람들이 정리해 놓은 게 다치지 않게, 저게 이제 망가뜨려지지 않게 이렇게 잘 부어주는 거, 어, 요렇게. 요게 이제 요렇게 이제 사람하고 요때는 이제 같이 부어야 돼. 왜냐면은 양을, 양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저기 양이 이제 저기 다 맞을 거야. 자, 요런 식으로다가 이것도 양이 많을 때 이렇게 양이 많을 때 이렇게 거꾸로 잘 퍼지는 거지, 양이 없으면은 이게 잘 파, 퍼지지도 않아. 예. 자, 차가우니까 또 살짝 좀 피해줬다가, 자, 요런 식으로다가 자, 앞에 게 다치지 않게 잘 보시고, 그리고 저 사람이 저렇게 그 신호를 물론 잘 신호를 봐, 잘 봐야 되지만 사람에 따라서 어떤 사람들은 그냥 너무 과격하게 막 신호를 막 하는 사람이 있어. 그 과격하게 신호를 막 하는 거에 대해서 뭐 같이 과격하게 막 하면은 큰일 나니까, 응? 그런 그, 어? 습관적으로 막 이 수신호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 그 주의해야 돼. 그런 사람들 믿고서 괜히 막 하면 안 돼. 괜히 했다가 막, 어? 사고나 사고. 그 사람들은 장비 이거 뭐 안전 뭐 이런 거 생각을 안 해. 그냥 습관적으로 그냥 막 수신호를 막 한다고 그냥 막 빨리빨리 하라고. 그런 거에 너무 저기 이렇게 또 따라서 하면은 큰일 나. 내 패턴에 맞게 잘 하면 되는 거야. 자, 이런 식으로 아, 차들이 많이 다녀. 자, 차들 보내고. 자, 전봇대하고 전봇대 사이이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 지금.
자, 요런 식으로다가 이렇게 한다는 거. 오케이, 여기까지. 자, 아, 오늘 저기 개비연 이틀째 날, 개비연 이틀째 날. <clears throat> 어, 일 단을 이제 이렇게 싸고 나서 바가지로다가 위에 오전에 이렇게 한 번씩 딱딱 이렇게 눌러주고 울퉁불퉁한 거를 이제 판판하게 만들어주는 작업이야. 바가지로다가 그 일 단 저기 싼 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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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 위에를 지금 한 번씩 다 눌러준 거야, 바가지로. 판판하지, 그지? 어, 바가지로 싹 눌러주면은 자, 이제 이제 일하시는 분들이 다시 또 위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한다고. 그러니까 지금은 설치가 끝난, 지금 설치를 지금 하고 있지, 지금 계속. 어, 설치를 지금 하고 있고, 어, 요쪽은 이제 설치가 끝났으니까 돌을 이제 지금 집어넣는 거야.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하는 거야. 아, 그리고, 어, 저번에 얘기했듯이, 아, 올라가. 올라가야지. 이런 식으로다가 <clears throat> 앞쪽은 좀 비워주고, 이렇게 이제, 어, 앞쪽에 이제 잘 살 수 있게 들어가서, 어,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거야. 아, 이거 쉬지 못해. 이거 계속 그냥 주구장창 계속 그냥 힘들어. 이것도 피곤해. 오케이, 여기까지. 아, 자, 오늘, 오늘 삼 일째. 자, <clears throat> 자, 이제 요 한 달만 싸면은 이제 오늘 이제 끝나는 거야. 오늘 끝나는 거고. 자, 여기 그 이제 저 요, 요게 딱 그 일 미터짜리야. 일 미터, 일 미터. 아, 일 미터, 일 미터. 요, 요게 이제 맨, 맨 위에 이제 하나 올라가는 건데.
이제 지금 이제 높으니까 사람들이 이제 못 올리니까, 아, 요거 이제 이렇게 장비가 이렇게 도와주는 거야. 아, 이렇게 올려주는 거지. 저 위에서 이제 사람이 받는 거고. 이렇게. 어, 마지막 삼 단을 쌓고, 쌓고, 마찬가지로 이제 돌 이제 부어주고, 이제 그런 식으로 하면은, 야, 차 오니까 차 비켜주고, 야, 차가 많이 다녀. 차 비켜주고, 위에 전기선 뭐, 뭐 이런 것 때문에, 아유, 일이 피곤해. 자, 요렇게 사람들이 힘드니까 이렇게 받아서 올려주고, <clears throat> 아, 또 차가 오네. 또. 자, 이, 뭐 좀 하려고 하면 차가 오고, 하려고 하면 차가 오고. 자, 이런 거 좀 받아주고. 자, 요렇게. 자, 이거 다 이제 설치를 하면은, 어, 또 돌 붓고서 이제 이렇게 이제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거야. 자, 일단 이제 일단, 일단 여기까지 오케이. 어, <clears throat> 아, 이런 데는 참 진짜 타이어가 기스가 많이 나. 이런 데는. 근데 뭐 이제 작업이 이런 거니까 이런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야. 아, 돌 빼는데 이게 참 맨날 이거 이제 돌이 깊숙이 박히면 이거 또 빼기도 힘들거든. 아, 그리고 어제는 여기 저기 옆에 저기 그 옆에가 이제 폐차, 폐차장이라 또 이런 폐차장에는 또 타이어가 타이어가 또 이거 새거 같은 중고가 또 많이 있단 말이야. 어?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겠어? 어? 어제 저기 저 점심시간에 일끝 점심시간에 이제 타이어를 보고 끝나고 타이어를 또 하나 이렇게 일단 앞 타이어, 앞 타이어가 다 달아가지고 진짜 새거 같은 중고, 새거 같은 중고 어제 두 짝을 내가 내 구입을 했지, 여기서. 깎아달라 했더니 안 깎아주더라고. 한 짝당 삼만 원 주고 어제 내가 구입을 했어. 아, 이제, 이제, 이제 끼로 가야지, 이제. 새 거야, 새 거 아주 그냥. 뭐, 타이어 이제 간지 얼마 안 됐는데, 이제 뭐 폐차를 했다거나, 아니면은 뭐 이제 사고가 났다거나, 어, 근데 타이어는 멀쩡한 거. 어, 그런 거로다가 내가 이제 하나 샀어. 두 짝을 새 거더라고. 아, 어제 기분 좋더라고, 아주 그냥. 어, 그런 식으로 어제도 이제 이렇게 보냈고. 아, 이거, 이거 이제 위에다 이거 붙기가 힘드네, 점점. 응? 점점. 자, 이제 반, 이제 한 번 집어, 이거 두 번에 걸쳐서, 거의 두 번, 세 번에 걸쳐서 이제 이걸 넣는 건데, 지금 이제 한 번 넣었는데, 사람들이 이제 싹 정리를 한 거야, 저렇게 이쁘게. 자, 지금 두 번째 거 지금 안 보이지? 지금 이 단밖에 안 보이지? 삼 단, 위에 저기 삼 단이 있다고. 사람들이 싹 정리를 해서 또 이제 또 집어넣는 거야. 또 집어넣고, 어, 또 사람들이 싹 정리하고, 어, 돌량이 맞으면은 이제 두 번에 끝나는 거고, 안 맞으면은 이제 한 번 더 채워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끝나는 거야. 자, 요렇게, 이제 요렇게 한다는 건. 오케이. 어허.
오케이, 여기까지. 아, 이십칠 톤 엑시언트, 엑시언트. <clears throat> 엑시언트가 맞나? 야, 여기 지금 그 꺾는 것도, 야, 운전을 참 잘해. 덤프들이 운전을 잘해. <clears throat> 위에 지금 전기선이 지금, 지금 봐봐, 지금 전기선이 지금 장난 아니라고 해. 어? 전기선 있지, 저 뭐 있지, 아유, 지금 약간 저기 끼우뚱거려가지고 그 잘 할라나 모르겠다. 잉? 자, 위에 전기선 때문에 이거 길이 좀 좁아가지고 몇 번 왔다 갔다 해야 돼. 정확한 포인트를 이제 잡아야지. 정확한 포인트. 저 앞사발이 덤프들이 젊은 친구들이 많아요. 거의 젊은 사람들이 많이 하더라고, 앞사발이는. 십오 도는 이제 노인네들이 많고. <clears throat> 일단 저 앞사발이가 이제 차도 깨끗하고 크고 폼이 나지. 일단 운전할 맛도 나고, 뭐 핸들링이나 뭐 운전 뭐 이, 이게 뭐, 뭐, 뭐 고급 세단 뭐 저리 가라니까. 어? 나도 한번 저기 옆에 한번 타봤는데, 저 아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피곤하지가 않아. 피곤하지가 전혀 안 피곤해. 아주 그냥 손가락으로 하나로 이 핸들이 돌아가니까 몸이 그냥 막 가뿐한 거지. 어? 하루 종일 운전해도 눈만 약간 좀 뭐 피곤하면 피곤할까, 이 몸은 전혀 안 피곤하다 하더라고. <clears throat> 저런 식으로다가, 네, 저런 식으로다가 요게 <clears throat> 요 개비온이 장비가 그 위에다 저 설치할 때, 저걸 위에다 설치할 때 딱 한, 한 이십 분 정도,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요 정도만 딱 쉴 시간이 있고, 그 다음부터는 쉴 시간이 없어. 계속 해야 돼, 계속. 어떻게 보면 장비가 아니고 다 한다고 보면 돼. 물론 이제 이게 이렇게 이쁘게 하는 건 사람 손을, 사람 손이 해야 되지만, 뭐 장비가 하나에서 열까지 다 해야 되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피곤하지. 그만큼 피곤한 거고. 지금 저 올리지를 못해. 지금 저거 봐. 지금 저 전기선 때문에 끝까지 위로 올리질 못한다고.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올려야 돼. 조금씩 조금씩.
다 올리질 못해요. 지금 살짝 걸린 것 같아. 걸렸어 지금. 아, 이거 저기 위험한데, 저거 굉장히 위험한 건데. 저 안에 지금 들어갔는데 지금 굉장히 위험한 거야 저게. 어? 그 동영상 같은 거 보잖아. 저기 그 덤프, 어? 저, 저 위에 저 덤프 저, 저, 저 적재함 저 위로 올려놓고서, 어? 고임목도 안 붙여, 안 받쳐놓고 <clears throat> 아무것도 그냥 그 안전장치도 안 해놓고 그, 그 안에 들어가가지고 그 실린더 건들, 건드려가지고 그냥 바로 그냥 저기 접혀져가지고 사람 오징어 된 거 그 동영상 알잖아. 그런, 그렇게 죽은 사람들 많이, 많이 있다고, 덤프가. 자, 이제 올리고. 그냥 전기선 때문에 그냥 지랄이야. <clears throat> 모든 게. 그렇지, 그렇지. <clears throat> 장비도 뭐, 뭐 어렵다면 어려운 거지만은 내가 보기엔 덤프가 저게 더 어려운 거야, 저게 덤프가. 저 운전을 저거 장비는 뭐 찍고 뭐 이 손으로 뭐 이, 응? 로봇 팔이 있으니까 뭐 이렇게 움직이고 하지만은 덤프는 그런 게 없잖아. 빠지는데 어디 뭐, 응? 뭐 끼우뚱거리는 거, 그래 또 올리면 또 안 되지. 진짜 덤프가 어떻게 보면 진짜 신경 쓸 게 더 많다고. 더 많고 더 위험한 일이야. 어떻게 보면 덤프가 신경 쓸 일이 많, 많아, 덤프가 진짜. 어. 특히 앞사발이 같은 경우. <clears throat> 아, 나 예전에 저 폐기물 상차하는데 진짜 빠지는 데를 폐기물로 메꿔가지고 저기 앞사발이를 그 유도하는데, 야, 앞사발이들 진짜 막 빠지는데 막 뭐 어떻게, 어떻게 내가 들어오라니까 들어와야지. 실, 어차피 폐기물 싣고 실으려고 왔으니까, 어? 실으러 왔는데 뭐, 뭐 실어야지 뭐 어떻게 해, 어? 일단 내가 뭐 폐기물로 다 단단하게 다지고 다 길을 만들었다고. 어? 근데 하, 진짜 한 번 지나가면 또 만져줘야 되고 또 만져야 되고 계속 그래야 되는데, 일단 들어왔어. 들어왔는데 어떻게 빠지지? 싣고 들어올 땐 들어왔어. 근데 이제 또 폐기물을 싣고 이제 나갈 때는 이제 어떻게 빠진단 말이야. 하부 진짜 다 작살나. 응? 덤프들. 저 탑도 막 밑에 다 다고 막 밑에 막 하부 다 작살나고. 내가 그런 걸 봐서 내가 알아. 덤프가 쉬운 일이 아니야. 아, 저 이제 또 도로 좀 더 치워줘야지.
그 차가 저 지나가니까. <clears throat> 덤프가 결코 저기 쉬운 게 아니야. 저게. 오히려 저게 진짜 힘든 거야, 저게. 빠지는데 한번, 빠지는데 한번 지나가려고 해봐. 그거 진짜 거기다 또 장비까지 없어 봐. 막 죽는 거야, 그거는. 그거 빼려고 해봐. 하부 막 들어가고 막 돌 같은 거 막 사이에 막 하부에 막 끼고 막 밑에 막 다 끄시고 막 그래 봐. 그 돈이 얼마야 그게. 돈도 둘째 치지만 나오지도 못해요. 내가 그걸 알거든. 덤프도 쉬운 건 아니다. 이렇게 좋은 길, 좋은 길만 다니는 거 축복이야. 덤프도. 폐기물 실로 뭐 어디 막, 어? 길 안 좋은데 한번 들어가 봐. 막 장난 아니야. 오케이, 이거 치워줘야지. 그냥 차가 지나가니까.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뭐 요런 거 이렇게 뭐 요런 것도 뭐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치워줘야지. 뭐 이런 거는 뭐 굳이 뭐 알려줄 것도 아니지. 오케이, 정리해서. 오케이, 여기까지.